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드TV의 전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라이더로 다시 돌아왔고요. 뭐라고 해야 될까? 나의 동료 같은 게 지금 생기려고 하는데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마인크래프트 닭 아시죠, 여러분? 닭인데 저의 동료가 생길 겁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이게 만들어질 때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제가 이 닭이 동료가 될 겁니다. 그냥 장난감 레고 이런 거 소개해줄 때 가끔씩 오프닝 할 때 잠깐 카메라로 잠깐 나오는 그런 정도로 닭닭이라는 동료가 생길 겁니다. 자, 오늘은 챌린지 지금 59죠? 근데 지금 새로운 색깔이 60을 가해주는데 오늘 한번 제가 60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킵이 뜨거나 아니면 제가 진짜 진심으로 깨야 돼요. 와, 진짜 점 미쳤다. 점수 125점. 4번을 가야 된대. 연속이야 이거? 연속이네 이거? 야, 미쳤다 진짜. 이 연속이 맞는 게 제가 어제 140점을 갔는데 그게 140점을 가면은 1이 쳐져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안 쳐져 있는 거 보니까 연속으로 가야 되네. 저 어떻게 가냐? 근데 제가 60 가면은 그게 뭔지 압니다. 색깔이 뭔지 압니다. 배경은 잘 뭐야? 배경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색깔은 기억이 나요. 차 색깔. 차 색깔은 청록색입니다. 제가 그 색깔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요즘 보드로 많이 쓰고 있는데 보드로 진짜 어제 최고로 갈 뻔했거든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엄청 제목에 아우, 기역, 쌍비읍, 쌍치읒이래. 그냥 치읒. 야야야야야야! 그게 뭔 뜻이냐면 개빡 라는 뜻입니다. 개빡쳐. 네. 진짜 엄청 빡쳤거든요, 내가. 아니 어떻게 140, 제 최고로 142점인데 어제 140점을 갔어. 환풍구가 나와가지고 환풍구 2개짜리가. 아니 어떻게 최고로 바로 앞에서 그게 나와. 그 일부러 그런 거야, 분명히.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제작자가. 분명히 그게 운으로까지 나올 리가 없거든요? 그 바로 앞에서? 제작자가 이걸 의도한 거야, 이거. 100% 이거.
일도 안 하면 이게 나올 수가 없지. 아니, 어떻게 2점만 더 가면 최고 기록인데, 어떻게 140점을 가냐. 와. 두 바퀴. 아, 빨리 저 스킵이 떠야 되는데, 진짜. 빨리 스킵이 떠야 빨리 갈 수 있거든요, 제가. 트래픽 하나. 야, 왜. 아, 너무 흥분했었다, 방금. 모르고, 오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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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킵 떴었어, 스킵 떴었어. 스킵 떴어, 죽어봐, 죽어봐. 자, 코인이 많이 되지만, 19,000이 되지만, 그래도 가겠습니다. 60, 야, 되나? 야, 왜 안, 60 넘어야 돼? 아, 60 넘어야 돼? 아, 망할. 저 코인 이제 많이 먹고 갈게요. 지금 코인이 지금 역부족이라서 엄청나게. 지금 2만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2만도 안 돼서. 지금 코인 좀 다 먹고 갈게요, 지금. 하나도 남김없이. 아, 60점을 넘어야 됐었어? 딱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하면 스킵이 뜨는 것 같아요. 돈이 제가 스킵을 다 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기 때문에, 만약에 common, 오, rare, epic을 다 먹었어도 돈은 확실히 중요합니다. 확실히 중요합니다. 챌린지가 100이신 분들은 뭐 돈은 필요 없고, 챌린지를 스킵하기 위해서 돈을 모아라. 그래서 저도 지금 돈을 많이 모으고 있는데 지금 2만원도 안 되네, 진짜 이제. 나 스킵 안 썼으면 진짜 지금 3만원이었을 텐데, 아. 야, 새로운 색깔 가자 약속했잖아. 스킵 한 번 더 떠줘라.
오케이. 야, 역시 양파링은 보드야. 어제도 제가 보드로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보드로 양파링 연속 2번 깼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로비는 앞으로 영원히까지는 아니지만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로비는 이제 전 보드만 쓸 거예요. 양파링을 진짜 엄청 잘 넣기 때문에 보드가. 야, 잠깐, 이거 핸드폰에 침 묻었는데 이거 어떻게 닦아야 돼? 멈추고 닦지. 야, 이 도미노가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이게? 이게 어떻게 또 나오지, 바로? 바로까지는 아닌데. 야! 야, 왜? 아, 이건 줄 모르고 막 갔는데. 망했다. 닭다기가, 처음엔 아기로 있을 거예요. 그렇다가 뭐 한 닭다기가 한 3번 정도 출연을 하면은 이제 어른이 돼 있을 거고. 그리고 뭐 다른 뭐 오씨. 핸드폰 내가 진짜 세게 때렸다 방금. 근데 내 손이 아프지. 내 손이 아프지. 핸드폰이겠냐. 오. 뭐야, 방금 단 거 아니었어? 그리고 닭다기가 뭐 다양한 모습으로도 출연을 할 거고, 뭐 날개를 펼치고 있는 닭으로도 출연을 할 거고, 3번 정도 출연을 하면은, 3명 정도 출연을 하면은 이제 어른 닭이 됐을 거예요. 일단은 아기 닭이고요. 야, 진짜 얘 왜 죽어? 나 처음 할 때도 이건 깼는데 운으로. <laughs> 실력으로 깬 게 아니에요. 그땐 운으로 깼어요. 그냥 막 달렸는데 그냥 피해졌어요. 나 라이더 진짜 본사 찾아가고 싶다. 근데 외국이야. 진짜 열받네 진짜. 라이더 하면서 열 한 번도 한 판 하는데 열받음이 어마어마무시합니다. 힘 조절 잘해야 돼요, 여기. 야! 아, 라이더 댓글에 진짜 악플 달까 보다, 진짜. 열받음 진짜 100% 받았다, 지금. 라이더 지금 할 때도 지금 핸드폰 완전 꾹 누르고 엄청. 이제 라이더 지울 때 됐다. 나 이제 라이더 지울래, 여러분. 저 라이더 이제 접을 거예요. 라이더 이제 접을 겁니다. 진짜 라이더 하면서 저 스트레스 엄청 많아요, 진짜. 스트레스 받고 진짜 꿈에도 나오고 진짜 라이더가 142점인데 최고로 142점인데 142점을 가는 꿈도 꾸고 나 더 이상 안 되겠어. 라이더 지울래 나 이제. 저 라이더 이제 접습니다. 눈뻥이고 그럼.